진실을 지키는 이름, 변화의 시작, 진실을 기록하고 변화를 만드는 뉴스 삼사니수 지금 시작합니다.
지금, 지금 시간 열두 시 사십일 분입니다. 연화지 설치된 경관 조명이 현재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상시 켜져 갖고 있습니다. 이 전기요금은 시민들의 혈세로 지급이 납부가 됩니다. 참 관광지라고 조성을 해놨는데 시민들이 모르는 시민 혈세가 이렇게 낭비가 되고, 공무원들이 시민의 혈세가 지급이 되든 안 되든 신경도 쓰지도 않으면 참 큰일입니다.
절단 났습니다. 절단 났어. 대한민국에 전기가 남아돕니다. 김천뿐만 아닙니다. 이래도 나라 발전이 되겠습니까? 절단 났습니다.
진실을 지키는 이름, 변화의 시작, 진실을 기록하고 변화를 만드는 뉴스 삼사니수 지금 시작합니다.
지금, 지금 시간 열두 시 사십일 분입니다. 연화지 설치된 경관 조명이 현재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상시 켜져 갖고 있습니다. 이 전기요금은 시민들의 혈세로 지급이 납부가 됩니다. 참 관광지라고 조성을 해놨는데 시민들이 모르는 시민 혈세가 이렇게 낭비가 되고, 공무원들이 시민의 혈세가 지급이 되든 안 되든 신경도 쓰지도 않으면 참 큰일입니다.
절단 났습니다. 절단 났어. 대한민국에 전기가 남아돕니다. 김천뿐만 아닙니다. 이래도 나라 발전이 되겠습니까? 절단 났습니다.